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그니까 칠월 십육일에 이천이십오 로얄 상자 삼 어, 새로 나왔죠? 여기에 이제 뿌띠 말파스라는 신규 펫이 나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들 예상했다시피 상급 스킬렙 일이죠. 얘가 지금 더럽게 비싸더라. 음. 오목스도 또 풀리는데 오목스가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가가지고 지금 같은 시기에 오목스 사는 게 좋겠더라고요. 도치라는 신규 펫도 나왔지만 도치는 반년 전에 풀렸던 캐로라는 펫과 효과가 똑같아요. all stat 오천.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일억, 아, 백억도 안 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도치는 어, 꽝 느낌인 펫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라이트닝 레드 이거 구하는 분들 꽤나 많더라고. 근데 가격은 막 그렇게까지 엄청 비싸진 않더라. 이백억대? 음. 앉기 동작 이쁘긴 하지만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고, 화불 뜨고 있죠 요즘? 이것도 뜨면 좋겠고, 이번에 로얄 무기 스킨 등록권이 두 번째 버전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준에서 로얄 무기 스킨이요, 어, 일은 뭐 그렇게까지 비싸지 않은데 이가 지금 비싸요. 와, 씨, 백오십이억. 어. 그거 말고도 상급각성승 연장권, 어, 이번 로얄부터 푼다 했잖아. 어, 이렇게 추가됐어. 아, 그러고 보니 연장권 이거 얼마냐? 연장권 시세 궁금하네. 음, 지금 산 사람 별로 없어서 그런가? 육십이억? 그렇네요. 그리고 댐스랑 청월야 의상 이런 것도 있고, 로얄 스킬 이것도 있고, 그리고 뭐 늘 먹던 맛이긴 한데 아쉬운 게 있다면 부활의 정수가 없네요. 네, 꽝상품 관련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즘 부활의 정수가 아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돼버렸지. 자, 그러면 음, 이번에도 로얄 상자 새로 나온 김에 백 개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발. 내가 노리는 건 화불, 말파스, 라윙 이 세 개. 로얄 무기 스킨 등록권도 떠도 괜찮아. 기왕이면 오랜만에 잘 좀 떠보자. 간다. 희공비, 제로콜라. 아, 이번에 희공비 두 개 나옵니다. 일이랑 이. 음. 처음부터 써마. 어, 일단 시작이 좋네요. 자물쇠도 뜨고, 폭포, 폭포, 주사위, 주사위, 음, 백비, 주사위, 주사위. 아, 내가 주사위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뜨진 않아도 되는데. 그리고 써마가 왜 로얄 폭포 두 개냐? 뿌띠 맛. 아이씨, 놀랐잖아! 댐스, 씨. 아니, 뭔 댐?
아, 뿌띠 말파스 나오면 바로 버그 신고 넣었겠지, 사람들? 아, 그것 때문에 일부러 댐스로 띄워준 건가? 암튼 콜라했다가 폭포했다가 자물쇠, 폭포, 주사위. 슬슬 뭐 하나 떴으면 좋겠는데? 아, memorial, 예. 던전 타이틀. 잡다한 건 이렇게 떠주는데 이제 아, 대박 하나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그 낭만님, 그 사람들이 이 영상 보고 대박 나면 또 따라서 지를 수 있잖아요. 어, 그니까 memorial 파평 이런 거 말고 말파스 한 마리 어, 넣어주세요. 아니, 이거 말고! 아니, 이거 잠깐 댐스 이거 확률 영 점 오야? 아, 영 점 일. 아, 아니지? 어, 그치, 그치. 아, 저게 만약에 영 점 일이었으면 진짜 와, 너무 화났을 것 같아. 낭만님? 사람들이 이걸 보고 지를 수도 있잖아. 꽝 뜨면 아, 안 지르길 잘했다, 안 지를 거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니까 그래, 말파스까지는 아니더라도 화불 화이트 블론드라도 하나 집어줘요. 에? 집어줘요? 집어넣어줘요. 아... 낭만님 주무시나요? 로얄 폭포 조진 것 같은데? 뭔 로얄 폭포가 네 개째냐? 살려줘! 아니 뭔 제일 좋게 뜬 게 뿌띠 말파스 댐스야! 아이 진짜! 눈 딱 감고 오십 개만 더 지를게요. 어, 오십 개만 더 질렀을 땐 뭔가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손해일 가능성이 높겠지. 근데 그래도 이대로 가기엔 너무 재미없게 되잖아. 뭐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오십 개를 더 샀을 땐 나오겠지. 이제 나오겠지? 어, 계정 고대에서 그래, 새로운 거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 어, 열 개의 고대에서 하나. 그럼 이제 열 개에는 또 뭐가 나오냐? 아, 던전 타이틀. <laughs> 살려줘!
로얄 스킨, 아이, 로얄 무기 스킨도 아니고 로얄 스킨이네. 아, 뭔가 계속 낚시를 당하는 느낌이야. 말파스 데미지 스킨, 로얄 스킬. 아, 망했네요. 예. 조졌어. <laughs> 아니, 괜찮아. 뭐 망할 수도 있지. 나중에는 뭐 더 대박 날 때가 있겠지. 뭐 인챈트라도 뭐 대박 날 때가 <laughs> 있겠지. 에휴, 씨.